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대한행정사협회 교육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환영합니다. 특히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 여러분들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참여하신 그 노력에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번에도 이제 우리 행정사님들이 100여 분 이상이 오셨습니다. 너무 큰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5월 가정의 달, 여러분이 교육에 참여하셨는데 가정의 달에 오신 여러분 한번 지금 손을 흔들며 서로 인사 한번 나누시죠. 서로요. 이렇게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손 한번 흔들어 보시죠. 예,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먼저 우리가 가정의 사랑으로 하나 되고 또 평화를 이룰 때 우리 민족이 하나 될 수가 있고, 또 이웃과 사랑을 함께 나눌 때 더 큰 사랑으로 평화를 이룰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그 가화만사성이란 말이 있죠. 가정이 사랑으로 하나 돼야 되고 평화를 이루어야 이제 모든 일이 만사형통하게 축복으로 잘 이루어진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가정의 평화가 우선 이웃과의 사랑과 평화, 또 국민 간의 사랑과 평화, 특히 분단된 우리 민족 간의 사랑과 평화를 이룰 수가 있고, 또 이제 지금은 코로나로 세계가 하나로 가고 있습니다. 보세요, 지금 코로나이기 때문에 온 세계가 지금 온라인으로 소통을 하면서 하나된 모습을 더욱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정보화 시대, 또 요즘에 스마트 시대라고도 하죠. 스마트폰 하나 가지면 온 세계와 함께 연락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러한 스마트 시대에 사는 우리들은 정말 세계와 또 평화를 이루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 행정사님들은 우리 업무 자체도 다문화 시대에 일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도 많이 접하게 됩니다. 특히 우리 행정사님들은.
이제 출입국 관리 업무라든가 또 국적취득 업무는 외국인들과 많이 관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외국어 번역 행정사님들은 또 이러한 그 번역에 관한 외국인들과 많이 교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다문화 시대에 살면서 우리 여러 가지 세계 각국 민족과도 함께 협력하는 이런 우리 행정사님들이 돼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 이제 먼저 우리는 행정사법 1조의 목적대로 국민의 행정적 편익을 도모하고 행정제도의 건전한 발전에 기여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국민의 편익을 위해서 국민을 사랑하고 국민과 평화를 이루는 행복을 누리게 하는 그런 중요한 임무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제 공직에서 사무관으로 출발해서 한 15년간 하다가 그 공직 경력을 인정받아서 이제 행정사 1회 때 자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1회 1기로 여러분처럼 행정사 기본 소양 교육을 그때 당시에는 일주일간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실무 수습 교육, 실습 교육을 3주간, 거의 한 달간을 교육받고 이제 행정사 사무소를 서울 서초동의 법원 앞이죠. 바로 거기에 사무실을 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제가 그때 당시에 큰 사무실을 얻어가지고 한 50명 들어가서 강의할 장소까지 얻었어요. 그래서 우리 협회 교육장이 없었을 때 제 사무실에서 3년여간 이상 기본 소양교육은 물론 실습교육까지 했습니다. 제가 실습 교육할 때 꼭 가본 곳이 있는데 행정법원, 또 서초구청 자동차 등록 업무하는데, 그리고 다문화 시대 출입국 관리 업무하는 출입국 관리 사무실 꼭 실습하는데 우리 행정사님들을 모시고 함께 가서 봤습니다. 너무나 많은 중요한 것도 깨달았습니다. 이런 걸 보면서 저는 더욱더 우리 행정사님들이 해야 될 일이 많구나. 우리 국민적, 행정적 편익도 봐야 되고, 또 다문화 시대, 온라인 시대, 세계화 시대, 세계 인류와 민족과도 함께하는 이런 업무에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되겠다 하는 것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특히 여러분, 제가 이제 공직을 마치고 대학의 법정대학 교수로 있으면서 또 이제 온라인 시대 사이버대 총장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온라인 교육에 또 이렇게 맡아서 하게 된 것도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행정사로서 이렇게 정말 준비를 시킨 것 같아요. 전공도 법학 행정학을 전공했고 공직에서 행정 실무도 했죠. 법정대학 교수와 사이버대 총장을 했기 때문에 특히 코로나 시대, 국제화 시대, 정보화 시대, 온라인 교육까지 하는데 제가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행정사로서 긍지와 자부심을 갖고 앞으로 큰 발전이 있으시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행정사들이 물론 처음에 대서, 소다 뭐 이렇게 많이 이제 그 국민들로부터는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명실공히 정부 52개 부처와 지방자치단체, 광역시도단체는 물론 기초지방자치단체 업무까지 수행하는 광범위한 행정적 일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행정사들을 바로 행정법률가다, 이렇게 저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Public Administration Lawyer. 일본에 제가 행정사협회를 방문을 해봤습니다. 총무성과 행정사협회를 갔는데 거기는 가의 법률가다, 행정사를. 거리가짜, 가의 법률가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거리의 법률가 하니까 마침 거리에서 별 좀 뭐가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는데 국민과 가장 가까이 할 수 있는 바로 법률가다. 그래서 행정사들이 굉장히 위상이 높아지고 국민들과 가장 가까이서 일하는 이런 모습도 봤습니다. 저도 사실은 일회 일기로 교육을 받고 바로 2014년도 3월 달에 행정사를 차리고 해보니까 너무나 행정사의 일이 정말 귀해요. 국가 어떤 전문 자격사보다도 행정사가 중요하다는 걸 저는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래 처음에 참 우리 감독관청 행정안전부죠. 장관으로부터 교육에 기여했다고 그래서 제가 참 표창도 받고 이렇게 참 지내왔습니다만, 그러나 제가 잘나서가 아니고 여러분보다 더 훌륭해서도 아니고 먼저 제가 일요일기로 행정사를 시작했기 때문에 여러분 앞에 이 자리에 또 섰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히 우리 대한행정사협회 새로운 발족을 앞두고 우리 회장님도 그 회의에 참석을 했고, 저도 원래 가야 되는데 또 입소식에 제가 여러분과 함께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서 말씀을 드리게 된 겁니다. 이제 대한행정사협회가 이제 작년에 국회에서 5월 20일 날 전폭적 지지로 법 개정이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정부에 이송돼서 공포가 됐고 금년 6월 10일부터 행정사법이 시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2시에 바로 이 시행을 위한 총회가 있습니다. 중요한 날입니다, 오늘이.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 행정사에 대한 이런 의미를 아시고 잘 우리 행정사에 대한 긍지와 자긍심을 갖고 행정사에 열심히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개정된 행정사법의 주요 내용은 어떤 것이냐? 한번 주요한 것만 살펴보겠습니다. 3명 이상 행정사를 구성하는 행정사 법인 설립, 이것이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행정사 법인. 사실은 변호사도 로펌이 있습니다. 공인중개사 중개법인이 있습니다. 세무사도 세무법인이 있습니다. 행정사도 반드시 행정법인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법인을 설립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대한행정사회로 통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에 8개 행정사협회가 산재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로 돼서 이제 뭔가 우리 행정사 위상도 높이고 행정사의 발전을 기하자고 해서 바로 통합행정사로 대한행정사회로 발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퇴직공무원 행정사의 퇴직 전 1년 이내에 근무한 행정 관련 업무는 할 수 없도록 이것이 또 개정됐습니다. 이 내용이. 그리고 교육 강화를 위해서 실무교육과 연수교육을 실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행정사 업무신고 확인증에 대여 알선 금지 조항이 신설됐습니다. 앞으로는 자격 가지고 누구한테 대여해서 함부로 남이 일하도록 그렇게는 못한다 이겁니다. 또 행정사의 종류로서 기술행정사, 회사행정사, 물론 우리 일반행정사가 이제 있습니다만 일반행정사 외에 기술행정사를 회사행정사로 고쳤고 외국어 번역행정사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험 면제 요건이 행정사법 구조에 강화됐습니다. 1차 시험 전부 면제 요건으로는 10년 이상 근무하고 7급 이상으로 5년 이상 근무한 사람 1차 시험을 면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2차 시험 일부 면제 요건이 있습니다. 15년 이상 근무하고 6급 이상으로 8년 이상 근무하고 10년 이상 근무한 5급 이상으로 5년 이상 근무한 사람, 이 사람들은, 이 행정사님들은 이제 2차 시험 일부 면제 요건을 그런 시험을 보게 됩니다. 이상 행정사법 개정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변화에 대응해서 여러분들은 바로 창조적 변동 여건으로 체인지 에이전트로서의 변화에 대응하는 우리 행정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국민과 국가 사회를 위해 우리 행정사들의 역할이 더욱 필요한 때입니다.
지금 힘들어도 여러분들이 절대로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고 힘 합해서 힘내서 우리 행정사님도 행복하고 우리 국민도 행복하고 우리 나라와 민족 또 세계 인류가 평화를 행복한 우리 행정사님들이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